동기부여365 큰 누나의 희생. 양갈보 양공주로 병든 엄마와 동생 5명을 먹여 살리다. 1945년 일본으로부터 해방이 되면서 미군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때부터 미군 부대 근방에서 미군들을 상대로 여러 가지 일을 하며 돈을 버는 여성들을 양갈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625 전쟁 중에는 유엔사모님으로 불렸습니다. 전쟁 후에는 양공주라고도 했습니다. 저희 집은 전쟁 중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와 3남 3녀가 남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혼자 시장에서 막노동으로 겨우 먹고 살았습니다. 그때 큰 누나의 나이가 16살이고 그 밑으로 동생들이 5명이나 더 있었습니다. 어머니 혼자 벌어오는 돈으로는 그야말로 겨우 입에 풀칠이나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큰 누나가 미군 부대에 취직이 됐다고 식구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우리 가족 모두 배부르게 먹을 거라고 말해서 동생들은 좋아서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한숨을 쉬며 큰딸을 바라보았습니다. 큰 누나는 미군 부대 근처로 방을 얻어 나갔습니다. 큰 누나가 일주일에 한 번 집에 오는 날이면 동생들이 기뻐 날뛰었습니다. 올 때마다 맛있는 음식과 선물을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단칸 셋방에서 살았는데 방이 3개 있는 집으로 이사도 했습니다. 그렇게 6개월쯤 지난 어느 날 큰 누나와 미 군복을 입은 흑인 병사가 함께 집에 왔습니다. 큰 누나가 미국 흑인 병사와 미국으로 떠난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는 한없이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미국에서 매달 우리에게 돈이 송금되어 왔습니다. 큰 누나가 보내는 돈으로 배불리 먹고 학교에도 다녔습니다. 세월이 많이 흘러 동생들은 모두 다 가정도 꾸리고 남부럽지 않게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미국 요양병원에서 한 통의 편지가 왔습니다. 큰 누나가 얼마 살지 못할 거라며 가족 중에 한 명이라도 와야 장례식을 치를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우리 동생들 5명 모두 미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요양병원에 도착해서 큰 누나에게 달려갔습니다. 큰 누나는 산소 호흡기를 달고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큰 누나가 잠자는 사이 그동안 누나를 돌보던 한국인 홈케어 직원으로부터 미국에서의 삶을 듣게 되었습니다. 큰 누나는 미국에 오자마자 미국 병사로부터 버림받았고 한국에 있는 가족에게 돈을 보내기 위해 모진 고생을 다하면서 지금까지 독신으로 지내왔다는 것입니다.
큰 누나는 잠에서 잠시 깨어나서 웃는 얼굴로 동생들의 손을 잡더니 바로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우리들은 큰 누나의 손을 잡고 펑펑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큰 누나는 동생들을 위해서 희생한 것입니다. 이보다 더 위대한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동생들은 큰 누나의 유해를 화장해서 예쁜 항아리에 담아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동생들은 지난날을 회상했습니다. 우리들이 집 밖에서 놀다가 동네 친구들이 니네 큰 누나는 양공주다, 니네 큰 언니는 양공주다 소리치면서 놀리면 우리는 울면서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때마다 병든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16살 우리 큰 누나는 굶어 죽을 지경이었던 우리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그 길을 택한 것입니다. 그 어느 누가 우리 큰 누나에게 돌을 던질 수 있겠습니까? 큰 누나, 큰 언니, 감사합니다.